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제 연수기 분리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 년 전에 이렇게 연수기를 설치를 했는데 이번에 이제 이사를 가다 보니까 어, 연수기 분리하는 영상 한번 찍어볼 거고요. 일단 첫 번째로 온수랑 냉수 밸브를 잠가주겠습니다. 네, 그러고 나서 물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겠죠? 네, 물. 일단 분리하기 전에 앞서 보시면 요 어댑터가 있어요. 요 이제 냉수, 온수랑 냉수 어댑터가 있는데 요거만 몽키로 해서 분리를 시켜준 다음에 냉수, 온수 호스를 어, 직접적으로 연결해주면 되, 되는 아주 간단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온수 밸브 풀렀고요. 이제 냉수 쪽 풀렀고요. 그 다음 어우, 무슨 검은 국물 나오네. 이렇게.
이렇게 분리됐고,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게 누수, 혹시라도 뭐 누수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몽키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몽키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연수기 분리하실 수 있습니다. 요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 올리면 빠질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네, 이렇게 연수기 분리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연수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이제 또 관건인데, 어, 뭐 제 생각에는 뭐 연수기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당근마켓이나 뭐 이런 데 중고로 팔아주셔도 될 것 같긴 하고요. 두 번째는 오 년 이상 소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코에다 문의를 하셔가지고 재렌탈, 어, 뭐 정수기나 공기청정기 뭐 필요하신 분들 비데나 이런 거를 추가 할인을 받으셔가지고 재렌탈이 가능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저는 이거 연수기를 반납하고 정수기를 이제 재렌탈 좀 더 시중가보다 좀 저렴하게 저렴한 렌탈료로 해서, 어, 렌탈로 지금 할 생각입니다.
네, 뭐 일단은 영상에서 보셨듯이 어, 분리하는 거는 뭐 이렇게 몽키만 있으면 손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